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네, 글토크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저의 인생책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요즘 또 저의 인생책이 한 권 한 권 점점 쌓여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인생책 리뷰를 많이 많이 해보도록 노력이 아닌 그냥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네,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인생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책은 일단 현재 나는 인생이 정말 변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 하시는 분들, 또는 침대에 누워 걱정만 하는 그런 게으른 완벽주의자들, 아니면 그냥 뼈 한번 맞고 싶고 정말 동기부여 받고 싶다 하신다면 오늘 꼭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도서는 바로 시작의 기술입니다. 자, 그럼 일단 책의 느낌이 어떤지를 아셔야 하니까 제가 짧게 좋았던 내용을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삶의 수많은 것들이 그렇듯이 우리가 불확실성에 회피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남들에게 심판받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알려지지 않은 미스터리와 불확실성 속에 내던져지는 일이 우리는 너무나 두렵다. 스스로를 불편한 상황 속으로 밀어넣는다면 나는 아마 어색하게 보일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것이다. 스스로를 한계로 밀어붙이고 새로운 것을 성취하려 한다면 나는 아마 실패할 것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또 나를 실패자라고 생각할 것이다. 이처럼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에 사로잡혀 있다면 당신의 진짜 잠재력은 결코 날개를 펴지 못할 것이다. 사실 남들의 의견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떨쳐버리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인생은 계속된다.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바보 같고 멍청하게 여겨질 것을 감수해야 한다. 네, 이런 글들이 이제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또 무작정 뼈만 때리는 그런 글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서 저는 그 부분도 너무 좋았어요. 이제 읽다 보면 지금 심적으로 지친 우리의 마음을 또 다독여주는 그런 내용도 나오거든요. 이게 당근과 채찍이 이제 너무 적절히 나오기 때문에 각성도 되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겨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언가 망설여지고 답답해지는 그런 날들이 가끔 오잖아요. 그럴 때마다 예전에 이제 체크해놨던 그런 부분들을 다시금 읽어 내려갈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럼 여기서 꿀팁 아닌 꿀팁을 좀 드리자면, 이제 같은 저자가 쓴 내 인생 구하기라는 도서가 또 있습니다. 그 도서도 저는 정말 재밌게 읽고 저한테 큰 동기부여가 됐던 책인데, 이제 그 책과 함께 읽어 나간다면 아마 부스터 효과를 받으면서 삶에 확실한 변화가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검색 한번 해보시고 참고하셔서 결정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저한테 지금 당장 동기부여 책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진짜 시작의 기술과 내 인생 구하기라는 도서를 바로 추천드릴 정도로 그만큼 저에게도 아주 큰 영향을 줬던 그런 도서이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의 나보다 확실한 성장을 원하신다면 오늘 제가 추천드린 도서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다음에 또 더 좋은 책을 들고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설 잘 보내시고 기름진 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파이팅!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